구 번 문제는 부등식 문제인데요. 어, 부등식 문제의 경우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둘 다 밑의 범위에 따라서 지수끼리 비교할 때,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유지되기도 하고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기도 하는데요. 네, 이것에 주의해 가면서 문제를 풀어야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양변의 밑을 영 점 오로 통일할 수 있겠죠? 자, 영 점 일이오는 영 점 오의 세제곱이고, 네, 이거는 영 점 오의 엑스제곱, 네, 이렇게 정리해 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밑이 같아졌으니까 지수인 삼과 x만 비교하면 되는데, 네, 지금 밑이 영 점 오인데 영 점 오는 네, 영보다는 크지만 일보다는 작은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밑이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네, 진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는 네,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부등식에서는 밑의 범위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 꼭 주의하면서 문제를 풉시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이미 밑이 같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지수끼리만 비교하면 되겠죠? 자, 이분의 칠은 네, 일보다 크니까 지수끼리 비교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랑 삼 엑스 플러스 삼을 비교할 때에 네, 부등호 방향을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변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가 되고, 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네, 여기서 해의 범위는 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로그 부등식 문제인데, 네, 지금 왼쪽은 그대로 로그 이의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네, 오른쪽에 있는 삼은 밑이 이인 로그로 바꿔주어야 우리가 부등식을 풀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삼을 밑이 이인 로그로 바꾸면 네, 이의 세제곱이 되니까 네, 팔이 되겠죠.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은 팔보다 작다라고 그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밑이 이인데 이는 일보다 크니까 네, 이렇게 진수끼리만 비교해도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엑스가 일을 이항하니까 칠보다 작다가 되어서 네, x는 이분의 칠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답을 써줄 수 있겠는데요. 로그의 경우 밑조건과 진수 조건이 있으니까 네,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범위만 답이 될 수 있어서 꼭 확인하셔야 되겠어요. 지금 여기 진수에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있죠? 진수 조건에 의해서 이 엑스 플러스 일도 영보다 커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의 범위가 네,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야 한다라는 네, 진수 조건에 의한 범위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는 진수 조건과 또 이 부등식의 범위를 만족하는 두 범위의 공통 범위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칠보다 작은 범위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꼭 문제를 다 푸시고 진수 조건과 밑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의 경우, 사 번의 경우는 지금 로그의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진수끼리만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어요. 자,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 엑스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 꼭 주의해서 문제를 풀어야겠습니다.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이 엑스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일은 없어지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인수분해하면 x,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답이 나오는데 그것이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한 후에 네, 답을 써줘야겠죠. 자, 진수 조건 확인해 봅시다. 어, 얘는 x가 일만 아니면 항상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x가 일이 아니다 라고 조건을 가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보다 커야 되니까 네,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의 공통 범위는 수직선을 그려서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하고 빠르겠습니다. 우리 수직선을 그려봅시다. 음, 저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사를 이렇게 표시해주면 일단, 어, 문제를 풀어서 나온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왔고, 네, 진수 조건에 의해서 일은 아니어야 한다라는 범위가 나왔고, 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이렇게 나왔죠. 네. 자, 그러면 이들의 공통 범위는 화살표가 겹치는 부분이니까 네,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뭐라고 써주면 좋을까요? 네, 요 범위와 요 범위 둘 다를 써주셔야 되겠죠? 네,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요 부등식의 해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요 두 개의 범위로 답을 써줄 수 있겠습니다. 네, 요렇게 진수 조건과 밑조건을 만족하는 x의 범위에 들어 있어야만 이 부등식의 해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부등식만 풀고 나서 바로 답을 적을 게 아니라 진수 조건과 밑조건도 확인하신 후에 네, 공통 범위를 답으로 적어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